뭘. <laughs> 어, 오늘 우리는 예배 후에 그래서 선물을 나눕니다. 아, 예배가 끝난 후에 우리 일 층에서 이제 선물을 나누게 됩니다. 아, 우리 그 물론 행복한 선교에서 선물을 준비했는데 또 다른 부서에서도 이렇게 함께 이렇게, 이렇게 헌신해서 밑에 보니까 선물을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더라고요. 우리가 성탄절에 선물을 나누는 것은 그것은 전 세계의 공통된 풍습입니다. 이 성탄절 때 선물을 주고받는 것은, 이런 풍습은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님께 그 황금과 유약과 몰약을 그 예물로 드린 것에서 비롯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풍습으로 이어져서 오늘날까지 성탄절이 되면 서로 이 선물을 나누는 그런 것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제목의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마지막 잎새로 유명한 작가인 누구죠? 오헨리, 그죠? 오헨리, 그 오헨리가 쓴 작품이에요. 단편 소설인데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제목입니다. 이 소설에는 가난하지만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젊은 부부가 나옵니다. 하지만 너무 가난해서 서로에게 그래도 이 크리스마스 날이 돼서 뭔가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은데 선물을 할 수 있는 돈이 없는 거예요. 돈이 있어서 선물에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는 자기의 긴 머리를 팔아서 남편의 시계줄을 사고, 남편은 자기의 시계를 팔아서 아내의 머리에 장식할 그런 장식품, 액세서리를 삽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 만났지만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가장 귀중한 것을 머리를 팔고 그 다음에 시계를 팔아서 선물을 준비했는데 뭐 시, 시계줄을 있는데 시계가 없으니 못하고, 어, 뭐 이 머리에 액세서리를 꽂아야 되는데 머리가 이 머리를 다 이렇게 잘랐기 때문에 꽂아줄 수가 없고 이런 거죠. 결국 두 사람은 물질적인 선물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은 그들은 상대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그 사랑이 서로를 향한 값진 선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를 향한 그 마음이 가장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들이 선물이 아무리 귀하고 아름다워도, 이 두 부부의, 두 부부의 선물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하늘을 버리고 이 땅에, 이 세상 낮은 곳까지 찾아오신 주님, 주님의 사랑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성경을 딱 한 구절로 말한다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하잖아요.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로 인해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은 단순히 어떤 그 물질적인 가치로 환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독생자를 주셨다. 주셨단 말이죠. 선물이란 말이죠. 여러분, 선물과 뇌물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의도와 목적에 있어요. 선물은 순수한 호의나 감사의 표시로 주는 물건이죠. 그게 선물이에요. 뇌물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인 이익이라든지 어떤 부정한 혜택을 위해서 주는 물건이 바로 뇌물입니다. 또 뇌물은 어떤 개인적인 이익이나 어떤 부정한 혜택을 기대합니다. 그래서 이 뇌물에는 항상 뭡니까? 대가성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러나 선물에는 대가성이 없어요. 선물을 주었다고 해서 받는 사람이 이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의무감도 없는 거죠. 그죠? 선물을 주는 것은 선물을 주는 사람이 그 선물을 자기가 받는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에서 주는 거고, 선물을 받는 사람은 그 마음의 감사함으로 받는 거예요. 야, 내가 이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뭔가를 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 뇌물이 되는 거죠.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죠. 그러나 뇌물은 대가성이 명확합니다. 받는 사람에게, 받는 사람이 제공자에게 이익을 줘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을 느끼는 것이죠. 받는 순간 의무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아, 나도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의무감을 갖게 되는 것이죠. 아마 우리 성도님들 밑에 내려가서 이따 선물을 받을 때 받으면서 내가 나도 해야 된다라는 압박감을 느낀다면 뇌물이 될 거예요. <laughs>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그래도 우리에게 선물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도 뭡니까? 선물이에요, 선물. 그분의 의도는 뭡니까? 사랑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사랑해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아낌없이 주십니다. 선물을 주는 방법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방법도 굉장히 파격적입니다. 여러분, 파격이라는 건 뭡니까? 격을 파괴한다는 것이 파격적이잖아요. 상식을 깬다라는 것이 파격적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예루살렘도 아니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탄생이 파격적이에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이는 자연의 법칙을 초월하는 아주 초자연적인 탄생이죠. 파격적인 탄생이에요. 예수님은 부유하거나 권력 있는 가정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아주 평범한 목수의 아들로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당시에 문화적으로 메시아라면 어떤 왕궁 같은 특별한 장소에서 태어날 것이라는 기대를 완전히 깨는 것이죠. 메시아이기 때문에 어떤 특별한 장소에 태어나지 않고 성전에서 태어나든지 아니면 무슨 왕궁에 태어나든지 부잣집에 태어나든지 그렇게 태어나야 되는데 말구유에서 말이죠, 태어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도, 탄생의 그 장소조차도 파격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은 천사를, 천사들을 통해서 가장 먼저 알려졌는데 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은 사람들은 권력자가 아니라 우리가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누굽니까? 목자들이 받았단 말이죠. 그 당시의 목자들은 사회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는 직업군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법정에서 증인의 자격도 얻을 수 없는 그러한 아주 사회로부터 차별을 받고 소외받는 직업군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목자들입니다. 이렇게 사회적으로 낮은 계층에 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예수님의 탄생의 계시가 전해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파격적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은 헤롯 왕이 예수님의 탄생을 막으려고 했을 정도로 정치적이고 영적으로 큰 파장을 가져왔습니다. 예수님 탄생 하나 때문에 온 나라가 시끄럽단 말이죠. 이것도 파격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신 그 자체가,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파격적이다. 우리의 상식을 깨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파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셨어요. 인간의 옷을 입고. 그래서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을 여기, 여기 하나님과 동등으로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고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하나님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얻고 이 땅에 오신 것 그 자체가 바로 파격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도 파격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파격적이라는 표현을, 표현을 쓰는 그 이유는 뭡니까? 그 사랑이 인간의 상식과 관습을 초월하는 조건 없는 헌신적인 무조건적인 사랑, 아가파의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팔 절 제가 읽을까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을 죽는 자가, 의인을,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의인을 위해서 죽는 사람도 있어요. 의를 위해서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선화를 위해서 죽는 사람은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죄인을 대신하여서 죽는 사람은 없죠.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얼마나 파격적인 사랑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도 파격적이고 예수님의 탄생의 그 모든 과정도 파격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선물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지난주에 우리 점심 때 행복한 선교회 자매님들이 막 성, 성탄절 선물을 포장하게 제가 옆에서 선물 포장하는 것보다 제가 그랬습니다. 나도 선물이 될 수 있느냐 물었어요. 그때 어떤 자매님이 목사님을 포장할 포장지가 없다고. 근데 또 다른 자매님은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했어요. 예. 그러니까 전체적인 분위기는 한마디로 헐, 입고 불가. <laughs> 예. 그래서 저도 시험에 들어서 식당을 떠났습니다. 예. 여러분 그랬어요. 여러분 선물도요, 선물 나름 아니에요. 선물도 선물 나름. 내게 불, 내게 불, 불필요한 것을 주는 것은 선물이 아니라 그거는 정리예요. 선물은요, 내게 소중하고 상당히 상대방에게 꼭 필요한 것을 정성스럽게 포장하여 주는 게 선물 아닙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우리에게, 우리에게 선물로 주지 아니하시겠냐, 이런 뜻이라는 거죠. 근데 이 말씀 속에 보십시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어주셨다라는 이 말씀 속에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주셨다라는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가장 소중한 것을 주셨는데 그보다 못한 것을 주지 못할 일이 뭐가 있겠느냐, 이런 뜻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장 소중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 여러분, 성탄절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전달된 날, 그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신 그런 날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신 목적도 있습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를 대속하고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우리가 잘 알잖아요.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예수라 하라 말이죠.
구원자라고, 자기의 죄, 우리의 죄를 대신 구원할 구원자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었, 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존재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보내주셨고 그분이 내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그리고 뭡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이 구원, 이 영생은요, 세상에 어떤 선물도 줄 수 없는 영원한 축복이에요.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단 말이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주 파격적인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게 해주셔서 이런 놀라운 선물을 주셨는데, 그러나 선물은요, 선물은 주는 사람의 마음으로만 완성되지 않습니다. 받는 사람이 그 선물을 믿음으로 받아야 하고 기쁨으로 받아야지만 그 선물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죠? 선물 주는데 다 필요 없어, 안 가져 하면은 그 선물은 의미 자체가 사라지는 것이죠. 주면은 어떻게 받아요? 감사함으로 받아야 된다. 그래야지 그 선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본문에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이 말 뭡니까? 선물을 받아들이는 자마다로 바꿀 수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선물로 주셨으니 이 선물을 받는 자마다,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선물을 받는 자마다. 여러분, 선물을 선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단 말이죠. 우리가 그 선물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이것이 누구 것이 되는 거예요? 그게 내 것 된 말이에요. 이 선물이 내 것이 됩니다. 믿음은요, 이 선물을 받는 열쇠예요. 그래서 이 선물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그 믿음의 표현이 뭐예요? 선물을 줄 때 그 선물에 대한 믿음의 표현이 뭡니까? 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믿음의 표현이 감사합니다. 이 선물을 받아들이면은 오늘 성경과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영생. 영생이 뭐예요? 영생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죽고 나서 영생은요, 여, 죽고 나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물을 받아들이는 순간 영원히 살게 된다는 거죠. 음. 여러분, 사실 사람, 모든 사람은 영원히 삽니다. 모든 사람은 영원히 살아요. 문제는 어떤 상태로 영원히 사는가예요. 영원히 사는데 어떤 상태로 영원히 사는가, 그리고 어디서 영원히 사는가, 이 문제예요. 영생은 단지 죽지 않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의미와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이에요. 그러니까 현재부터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며, 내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선물로 주셨을 때 내가 그 선물을 감사합니다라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 받아들이는 그 순간부터 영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 현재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누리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평안을 누리고 이 불확실성의 시대 속에서도 불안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 가운데 주님 주시는 평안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생이에요. 아멘. 뭐 죽고 나서 영원히 사는 건 그건 당연한 것이고요. 제가 우연히 책을 읽다가 어, 보았던 내용인데요. 어, 독일의 사회학자인 그 어, 율리스 백이라고 하는 그, 그 사람이 우리 사회를 평가하기를 어떻게 평가하냐면 예, 예, 문화의 파괴력, 문명의 파괴력, 또는 그 다음에 아, 위험한 사회, 리스크 소사이티하고 위험한 사회라고 하는 에, 그런 그 문장을 표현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와, 이게 뭘까 궁금해가지고 막 찾아봤어요. 그 뭐냐면은 뭐냐면 우리 사회, 그러니까 문명이 결국은 문명이 우리를 파괴하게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 뭐냐면은 예를 들면 우리가 뭐 핵무기라든지 뭐 에이아이라든지 결국 이런 것들 우리가 편리에 발견하면 결국 그것이 우리를 파괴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안전하고 편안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기술들을 발명하지만 결국 그것이 또 다른 우리의 사회의 위험, 리스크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에서 제가 그러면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내용을 보면서 요한계시록이 딱 떠올랐어요. 요한계시록이. 아, 그래서 야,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좀 얼마나 위험합니까? 우리가 안전한 동안 여러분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 차는 우리가 편리하잖아요. 편리하지만 또 한편 뭡니까? 위험하잖아요. 위험하단 말이죠. 기술이 우리를 편리하게 만들지만은 또한 기술이 우리를 위험하게 만듭니다. 그 기술이 우리를, 우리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살아, 살아가는데 이런 걸 생각하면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불안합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 그 안에서도 우리는 그 불확실성 속에서도 그 위험사회 속에서도 우리는 무엇을 느끼는가? 하나님 주신 평안과 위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여러분 이 세상에 누리는 평안이에요. 우리가. 이것이 영생을 누리는 삶이에요. 내 인생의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이 땅에서도 영생의 기쁨을 맛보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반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살아갈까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성경책 한번 뭐 읽어볼까요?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말씀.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자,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게임을 하고 있어요. 무슨 게임이냐? 명랑운동회. 명랑운동회 아시죠? 네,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사람들은 신세대. 그게 뭐야 하는 사람들은 신세대. 그렇죠? 네, 명랑운동. 그, 그 명랑운동회 옛날에 그런 막 그 티비에서 하는 그 운동회 게임 보면 그 게임 중에 어떤 했습니까? 머리 위에다가 이 풍선을 딱 밀가루가, 밀가루가 들어가 있는 그 풍선을 머리 위에 딱 들고 풍선이 쫙 부풀어 오릅니다. 근데 어느 순간 어떻게 돼요? 팍 터지잖아요. 근데 그 풍선의 밑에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두렵죠. 긴장감이 있죠. 이 풍선이 언제 터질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이 있어요. 일 초 일 초가 불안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는 인생의 모습이에요. 뭐 말세다, 뭐 여기서 이런 이런 뭐 여기서 뭐 기근이 말세 여러 가지 징조에도 나오, 나오는 것처럼 뭐, 뭐 소문이 소문 난리에 난리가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하고 여기저기서 전쟁이 일어나고 뭐 기근이 일어나고 뭐 전염병이 확산되고 막, 막 이런 얘기 들으면 와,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머리에 머물러 있는 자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에게는 말세가 어떻습니까? 말세가 두려움에라. 말세가 무엇이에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고백할 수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은 사람만이 고백할 수가 있어요. 아멘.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에게는요, 이런 두려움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탄은요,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놀라운 선물을 주신 날이에요. 성탄은 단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감당하셨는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이런 놀라운 선물을 주신 것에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하는 날이 바로 성탄인 것입니다. 아멘. 이 기쁨은 상황에 관계없이 우리에게 영원히, 영원히 지속되는 평안과 평강을 줍니다. 이 선물은 다른 무엇보다도 귀하고 값진 것입니다. 이 선물은 조건 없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이 선물을 받은 사람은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것을 우리가 깊이 묵상할 뿐만 아니라 이 선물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여러분 선물을 받았을 때, 선물의 포장을 뜯을 때에 그 기대감, 그 긴장감, 그 기대감으로, 그 긴장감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선물을 다 떴을 때 나오는 감탄사니까 와, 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와 감탄하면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오늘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의 최고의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또 예수 그리스도 오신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을, 그 파격적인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감사하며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을 함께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보내주시고 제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에게 영원한 영생의 선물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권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의 탄생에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념하며 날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하나님, 제가 오늘 하루를 보내게 도와주시고 선물을 드릴 때 그 기대감과 그 감동이 있는 것처럼 오늘 성탄절이 내게 기대감과 감동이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그런 우리 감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잠시 나가서 우리 기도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을 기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성탄 감사 예배로 우리 사랑 성도들과 함께 주 앞에 예배드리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선물을 받고 또 그 선물을 그 포장을 뜯을 때에 그 기대감과 그 감동이 오늘 이 시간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속에서도 하나님 동일한 기대와 감사가 넘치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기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탄의 선물로 주신 놀라운 영생을 우리가 이 땅에서도 우리 성도들이 누리며 살게 도와주시고 이 불확실성의 이 시대 속에서도 불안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불안에 떨지 아니하고 오히려 주의 주시는 평강과 기쁨 누리며 이 땅에서도 영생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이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아버지 참 기쁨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주께 받은 놀라운 사랑들을 또 서로 나누는 복된 아버지 하나님 성탄 감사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간 우리 찬송하면서 우리 봉헌하겠습니다.